안녕하세요. 허스키 와이프입니다. 오늘은 오랫동안 써보고 추천하는 다이소 추천템 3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는 페시트로 치실입니다. 다이소의 치실을 하나씩 다 써봤는데 저는 페시트로 치실이 제일 좋았어요. 다이소의 다른 치실들은 저한테는 좀 얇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처음 써보는 분들은 얇은 걸로 시작해서 점차 두꺼운 걸로 바꿔나가는 게 좋다고 해요. 너무 얇으면 치아 사이에 제대로 청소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페시트로 치실의 가장 큰 특징은 실이 침과 닿으면 팽창한다는 것인데요. 팽창하게 되면서 이물질을 더욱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게 돼요. 두 번째는 스테인레스 배수구 커버입니다. 플라스틱 배수구 커버는 이염이 잘 되고 곰팡이가 생기면 잘 닦이지 않아서 스테인레스 커버로 바꿨는데요. 사이즈가 직경 14.5cm로 웬만한 싱크대에 거의 맞을 것 같아요. 싱크대와 세트인 마냥 외관상으로도 보기 좋고 관리하기도 더 편리한 것 같아요. 1년 정도 사용 중인데 이염 걱정 없고 곰팡이도 안 생기네요. 물때만 한 번씩 지워주면 반영구적이라 오래 사용 가능해요. 세 번째는 듀얼 넘버 주차 알림판입니다. 저는 남편과 같이 차를 사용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. 숫자 칩과 알림판 그리고 받침대로 구성되어 있고요. 숫자 칩은 자석으로 되어 있어 쉽게 탈부착 가능해요. 알림판을 보면 양면 사용 가능해서 두 개의 번호를 넣을 수 있어요. 혼자 사용하신다면 이렇게 시크릿 패드를 부착하여 번호를 가릴 수도 있습니다. 받침대는 스티커로 고정하는데 저는 양면 테이프를 추가로 사용했고 자석 부착식이라 쉽게 번호를 바꿔가며 사용할 수 있어요. 여기까지 오래 사용해보고 추천하는 다이소 추천템 3가지 소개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
So now you're here again, knocking.